오늘 바이오 설명해 주시기로 했는데 거기에 들어가기 앞서서 우리 시장 먼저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
예.
뭐 어제 정말 강한 상승세를 보였는데 오늘은 보합으로 마무리했단 말이죠. 뭐 수급을 보니까 외국인들이 이제 대형주 위주로 샀던데 지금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어, 일단 제가 방송하기 전에 두 가지만 공지를 하겠습니다.
예.
오늘 어, 들어오기 전에 오십삼 분까지 해도 된다. 그래서 제가 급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좀 여유 있게 천천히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지금 한국경제티비 유튜브 채팅창을 제가 실시간 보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채팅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뭐 좀 궁금한 거, 질문하고 싶은 거 이런 거 해주시면 제가 보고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욕을 하셔도 되고 칭찬하셔도 되고 질문하셔도 되고 뭐 다 괜찮습니다. 이 열린 공간이니까요. 예. 자, 일단 어, 먼저 하나만 얘기해 드릴게요. 최근에 이천백에서 이천삼백까지 올라왔을 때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피비알 영 점 팔, 영 점 구 배 정도에서는 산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올라갈 때 어, 그 고용 지표가 다 예상보다 좋았고요.
예.
그 다음에 뭐 이제 씨피아이 나오지만 전체적인 게 다 그러니까 뭐 Fed가 긴축을 늦출 만한 데이터가 없었어요. 근데 임금 상승률이 약간 소폭 줄었다고 해서 그걸 막 올라가서 그래서 막 시장에서 모든 사람들이 긴축에 대한 뭐 약간 완화 이렇게 얘기하는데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예.
저는 <laughs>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아무리 갖다 붙여도 그렇지 저렇게 갖다 붙이는 게 말이 되냐라는 생각했어요.
네.
그러니까 예, 예전에 얘기했지만 그 외국인들은 철저하게 피비알 영 점 팔, 영 점 구에서 또 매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임금 상승률 말고 지금 회사에서 그러니까 지금 시장 내에서 약간의 변화가 생겼어요. 그 주간에. 그러니까 뭔 얘기인가 하면 왜 우리가 예전에 레고랜드 발 할 때 그래도 좀 괜찮은 우량 채권들이 막 금리를 막 십오 퍼센트 줘도 발행이 안 됐어요.
음. 그쵸. 음.
그만큼 채권 시장이 경색이 됐습니다. 자금이.
예.
근데 최근에 보면 미국의 하이 일드 시장의 스프레드도 낮아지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리스크가 좀 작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보면 한국 시장에서도 회사채 발행이 되게 많습니다.
음.
그렇다고 해서 나쁜 기업의 회사채 발행을 한다는 건 아니고 중견기업 이상의 회사채 발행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전 같은 보세요. 한전채 같은 데서 발행해야 막 몰리고 다른 회사채는 막 안 몰리잖아요.
예.
근데 최근에 보면 어, 중견기업 이상, 그러니까 A 등급 이상의 그 회사채가 발행하면 오백억을 발행해야 되는 게 막 천억을 발행해야 되는 게 한 이천억 들어오고 이래요.
예.
이게 이제 overbooking이라고 그래야죠.
어. 예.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씨피 금리도 하락을 하고 있고, 그러면 이거 어떻게 보는가 하면 채권 시장의 자금 경색이 조금 풀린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금융시장의 리스크가 조금 없어지니까 그만큼 또 올라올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거죠.
예.
왜냐하면 싸니까요.
예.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서 얘기하는 게 맞는 거지.
예, 정말 아무런, 그러니까 임금 상승률 요게 약간 됐다고 그걸 오늘 이제 파월 의장 연설 한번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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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바꿀지 안 바꿀지 모르겠지만 저는 안 바꿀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이제 얘기를 드리는 거고, 이건 또 반대로 얘기하면 얼마나 주식시장이 안 좋았으면 회사채 시장에서 오버부킹이 나옵니까?
음. 예.
그러니까 오백억 발, 발행을 하는데 천억씩 들어온다는 건 아직도 주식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대해서 수익률을 못 믿겠다는 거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회사채로만 몰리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일장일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올라오다 보면 지금 한 이천사백, 이천오백 또 막히는 거예요.
예.
예전처럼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아닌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기에는 이런 흐름을 본다면 채권 시장의 그런 어떤 변화에 대한 감지, 이런 것들을 인해, 그리고 최근에 보면 우리가 예전에 그런 얘기했잖아요.
예.
유럽 시장이 굉장히 위험하다.
예.
그래서 유럽의 대마가 하나 뭐 이렇게 뭐 잘못되면, 미국은 괜찮은데 유럽이 잘못되면 패닉 셀링이 나온다라는 얘기를 사람들이 많이 할 때, 지금 유럽의 영국, 음.
음. 그쵸.
영국 혹시라도 영국 차트 보셨어요? 영국 차트 보시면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 있어요.
음. 그러니까요. 안 보던 사이에 엄청 올라왔더라고요.
나스닥 올라오지 못했는데 독일도 그렇고요.
예.
독일하고 프랑스 주가 지수도 그 전고점에 가까워지고 있고 나스닥만 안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 보면 이제 유럽에 대한 리스크도 없어졌잖아요.
음, 예.
이게 약한 고리들이 조금씩 조금씩 경색이 풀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장이 이천백에서 이렇게 자꾸 올려오는 거죠.
음. 음.
단 문제는 뭐냐면 상승의 모멘텀이 있으려면 증시 자금도 들어와야 되고 고객예탁금도 들어와야 되고 이런데 회사채 쪽으로만 빠지니까 자금이 없는 거예요.
예. 어, 그게 조금 아쉬운 거네요. 예.
모멘텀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파월 의장이 나와서 뭐 앞으로 뭐, 뭐 완전히 뭐 긴축을 좀 완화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는데 그렇게 할 것 같으세요?
음. 그쵸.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게 확인되기 전까지는 그냥 이천백에서 올라오는 정도의 흐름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최근의 흐름을 보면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천백에서 이천이백 사이에서 사고 한 이천사백, 이천오백 전에서는 조금씩 줄여주고 그다음 buy and hold는 안 되고 이런 장이고, 제가 또 하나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아, 이러다가 올해는 어쩌면 미국 시장하고 이머징 시장하고 차별화가, 역차별화가 나올 수도 있겠구나.
예. 음. 예. 음. 예.
환율이 계속 안정화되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천, 상반기는 이천백, 이천사백, 하반기는 이천이백에서 아니 이천육백, 칠백.
예. 예.
그리고 지금은 좀 지지부진한 흐름.
알겠습니다.
근데 떨어지면 사는 거.
상황이다. 음. 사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바이오 업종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때문에 오늘 말씀을 해주신다고 그랬는데, 뭐 올해 이제 삼 년 만에 대면으로 열렸다고 들었어요.
네. 네.
좀 올해 주목할 만한 이슈 뭐가 있을까요?
어, 이제 제가 오십삼 분까지 바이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앞에 저희가 나왔던 분이 바이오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단 해외 미국 쪽의 바이오 테크에 대한 어, 얘기를 많이 해서 좀 국내 쪽을 일단 얘기를 하겠는데, 일단 먼저 얘기 드리면 올해 씨이에스 보셨죠?
음. 예. 음.
볼 거 하나도 없죠.
그쵸. 예.
중국 기업도 거의 안 나오고, 그리고 이번에는 미래에 대한 청사진도 거의 안 보여주고 있고, 이게 현실에 요것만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죠.
음. 예. 음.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도 올해 정말로 아직까지는 안, 뭔가가 안 나오고 있어요.
음, 안 나온 거네요.
그러니까 세스도 그렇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도 그렇습니다.
예.
근데 문제는 제가 먼저 미국 바이오 섹터의 이천이십이 년도에 등락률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에스앤피가 십구 점 사 퍼센트 떨어졌는데요. 빅파마, 여기서 빅파마라는 건 바이오에서 암젠, 화이자 같은 굵직굵직하니까 파이프라인도 잘 돼 있는 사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어요.
음. 그쵸. 예.
정말 좋죠. 그러니까 경기도 안 타고, 그러니까 이렇게 에스앤피 이렇게 떨어질 동안 빅파마는 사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는데 바이오텍은 사십오 점 삼 퍼센트.
그러네요. 예. 음.
그러니까 바이오텍이라는 건 뭐냐면 빅파마처럼 엄청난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막 새로 이렇게 벤처, 그러니까 바이오의 좀 벤처의 개념으로.
예. 음, 이건 아니고, 예. 그쵸. 예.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막 급격하게 해버리니까 바이오는 가장 치명적인 게 이거잖아요. 그럼 이걸 보면 여러분들이 내년에 만약에 미국의 바이오 섹터를 본다면 빅파마를 하시겠어요?
예.
바이오텍을 하시겠어요? 저는 바이오텍 하죠.
당연히, 음, 아우.
왜냐하면 이제는 금리는 계속 올렸으니까 이제 조금 내리는 일밖에 없는 거고 낙폭과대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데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는가를 제가 좀 이따 얘기 드릴게요.
예.
일단 바이오 섹터의 한국적인 것들을 보면 저는 지금 바이오텍을 봤을 때 미국 쪽으로 자꾸 가라고 얘기하고 싶은 게 어, 예전처럼 바이오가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예. 음, 음.
한국 바이오가.
예.
근데 긍정적인 측면은 장기 소외됐고 낙폭과대됐고 임상실험 재개됐고 경기 침체 영향이 제한. 왜 경기 침체 영향이 제한적인가 하면 이게 전부 다 빅파마에 애로를 하기 때문에.
그쵸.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침체됩니다. 근데 부정적인 영향은 고금리가 유지되면 돈을 못 끌어와요.
예.
그러니까 좀 그 실질적으로 바이오는 다 그렇잖아요. 그 돈을 끌어와야 되는데 안 돼요. 그리고 두 번째가 되게 중요한데요. 제가 최근에 바이오 그 빅, 어, 바이오텍을 대부분 보, 보니까 예전에는 이머징 국가의 바이오텍이 굉장히 참신했어요.
택들. 예. 음. 예.
근데 최근 보니까 이게 바이오텍 시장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경쟁이 심화되면서 이머징 국가의 바이오텍 기업들이 경쟁에서 다 떨어져 버렸어요.
음. 음.
그러니까 예전처럼 신선한 맛도 떨어지고 경쟁력도 떨어져요. 그래서 종목 차별화가 나온다는 얘기죠.
예. 음.
그러면 과연 어떻게 미래의 트렌드가 있길래 한국의 바이오텍 기업들이 자꾸 경쟁력이 떨어지냐.
그쵸. 예.
예전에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화학적이라고 해서 이제 항암제 하면 막 화학적으로 해갖고 막 암으로 죽는 게 아니고 항암제 때문에 죽는다 그러고 막 후유증 때문에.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그거 다 원체 심하다 보니까 이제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유전자 편집, 그러니까 사람에 있는 유전자 편집, 그리고 유전자 조작을 해서 면역 치료제, 그리고 면역 치료제 넣고 나서 또 그 면역을 강화시키는 보조 치료제, 그다음에 뇌질환의 약물을 전달해서 뇌로 가는 비비비 셔틀 이런 걸로 가거든요.
음. 음. 예. 음, 보조치료제. 예. 음. 예.
그러니까 예전에 화학적 단계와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다르네요. 예.
근데 왜 이게 중요한가 하면 제가 이게 그 업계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음.
기술이.
음.
그러니까 예전에 바이오 하는 기업들, 한국 기업들이나 이머징 기업들이 들어가서 그냥 하기에는 미국 기업들, 바이오텍 기업들이 들어와서 경쟁을 붙이면 그쪽 애들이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음.
이, 이쪽을.
예.
그러니까 새로운 미래 트렌드에서는 경쟁에서 emerging 국가에서 밀려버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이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바이오텍 기업들이 사실적으로 씨디엠오 빼고 씨엠오 기업 빼면 씨엠오는 한국의 글로벌 최고, 최고니까 씨엠오를 빼고 씨엠오를 빼고 보면 이제 어, 골라낼 게 별로 없는 거예요.
예. 음. 없다. 예.
그러니까 이걸 좀 오래 가지고 갈 수 있는 그 기업들이 별로 없는 거예요.
음. 기업들을. 음.
그런데 어떤 기업을 가져가느냐 보니까 꾸준하게 기술 수출이 돼야 돼요.
음.
그러니까 기술 수출이라는 거는 어, 빅파마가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일단은.
예. 그쵸. 예.
근데 기술 수출이라고 해도 천억, 이천억 하면 안 되고 최소한 팔천억에서 조 단위는 돼요.
안 되죠. 조단위. <laughs> 예.
그다음 그러니까 금액이 증가돼야 돼요. 그리고 임상 이상의 유효한 데이터 나와야 돼요.
예.
왜냐하면 임상 일상은 안정성 데이터란 말이에요.
예. 음.
그러니까 안정성은 기본적으로 패스예요.
그쵸. 예.
요즘 임상 삼상도 보면 임상 삼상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다른 경쟁업체하고 비교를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임상 이상의 유효성 데이터 확보되는 거와 미래 트렌드가 부합되는 거, 이런 섹터 말고는 한국의 바이오텍이 없어요.
음. 예.
그래서 골라보니까 딱 네 종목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다면 어떤 기업을?
궁금합니까?
예.
궁금하면 오해로. <laughs> 예, 근데 어쨌든 보면 레고캠 바이오하고 에이비엘 바이오하고 알테오젠하고 루닛인데, 루닛은 때 어, 치워놓고요.
<laughs> 예. 음.
이 세 종목의 공통점이 뭐냐면 미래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기술 수출이 너무 잘 되고 있고, 그러니까 빅파마로부터 기술 수출을 하니까 만약에 앞으로 학회라든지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빅파마의 임상이 좋은 결과가 나오면 milestone 계약을 하니까 계속 들어오잖아요.
음. 잘 되고, 예. 음. 예. 그쵸.
그죠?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종목만 보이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는 대형 제약, 그러니까 대형 제약사라든지 아니면 대기업들이 투자한 기업들.
음. 예.
그러니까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도 이번에 두 개 정도 인수한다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마 그거는 모멘텀이 없어서 계속 그렇게 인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국의 바이오 유망 종목의 바이오 어, 테크 기업은 네 개만 봐요.
음.
루닛은 요즘 에이아이가 난리잖아요, 지금.
음. 맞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딥러닝 활동의 에이아이 진단 플랫폼은 유일하게 예. 근데 이게 글로벌 경쟁력이 안 쳐져요.
음. 아, 아직은?
어, 아직은.
예.
그래서 요 네 개만 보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대기업의 바이오 기업들, 그다음에 씨엠오 기업들, 요런 것들만 봐야 됩니다.
바이오 기업들, 씨엠오 기업들.
예전처럼 바이오가 팍팍 날아가고 이런 식이 아닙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바이오도 조금 길게 가져가는 그런 형태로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유망 종목 레고캠 바이오와 에이비엘 바이오 또 알테오젠, 루닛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바이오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조일교 에이원 리서치 대표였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